안녕하세요. 치매예방 스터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치매예방 스터디에서는 활발한 뇌운동과 집중력과 관찰력을 향상할 수 있도록 숨은 단어 퀴즈를 준비했습니다. 총 팔 문제입니다. 제한 시간은 한 문제당 일 분입니다. 단어 방향은 가로세로 대각선 삼 글자 이상 삼 단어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시작합니다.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 확인합니다. 대도시, 사생활, 생활 수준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 확인합니다. 이리저리, 인간적, 파출소. 세 번째 문제입니다.
정답 확인합니다. 전문점, 주전자, 코스모스. 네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 확인합니다. 초보자, 정거장, 전통문화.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.
정답 확인합니다. 초상화, 머리카락, 항공기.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 확인합니다. 초상화, 해외여행, 장사꾼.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 확인합니다. 콩나물, 마요네즈, 과학적. 여덟 번째 마지막 문제입니다.
정답 확인합니다. 킬로그램. 적당히. 어쩐지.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